예, 어제는 추분이었죠. 완전한 가을 한복판이었는데 그 전까지는 야, 추석까지 정말 더웠죠. 그러다가 이제 비가 한 300mm 왔습니다. 이 남부지방에 한 이틀에 걸쳐서. 그리고 나서는 오늘 제가 출근하는데 대중교통 이용합니다. <laughs> 참 오랜만에 대중교통도 이용하고 어제 이제 이 황토길을 좀 걸었는데요. 황토길 정말 잘 해놨더라고요. 좋더라고요. 그래서 건강에도 좋다고 하니까 이제 가능하면 매일 황토길을 걸으려고 합니다. 황토길이 어디냐 하면 저쪽에 있습니다. 여기서 한 200m 밖에 안 됩니다. 그래서 이제 자주 걸으려고 합니다. 오늘 제가 출근하면서 이 카메라를 든 이유는 <laughs> 옷 한번 보십시오. 긴 옷을 입었습니다. 선득합니다. 우리 촌말로 선선하다고 합니다. 완전한 이제 만추를 느낄 수 있는데 모르겠습니다. 오늘 또 나중에 이 하늘을 한번 보시면 구름이 조금 남쪽, 저쪽이 남쪽인데 구름이 좀 있거든요. 그리고 제 머리 위에는 구름이 좀 적습니다. 어쨌든 오늘 비가 올련지 비가 안 오고 구름 끼면은 이 상태로 온도가 20 한 7, 8도 정도, 30도 넘지는 않을 것 같고요. 제 느낌상 아침에 지금 6시 50분인가 막 그럴 겁니다. 좀 선득합니다. 그래서 선선한 이제 가을 만추가 되었음을 알려드립니다. 그리고 여기 보시면 공사를 하고 있는데 여기 이제 LH에서 복합문화도서관을 조성을 하고 있답니다. 그래서 어린이 도서관하고 그 다음에 수영장하고 또 전시시설이 시민을 찾아옵니다. 이렇게 되어 있네요. 그래서 <laughs> 제가 좀 이사를 가려고 했더만 황토길이 너무 좋아서 이사를 못 가겠어요. <laughs> 농담이 아니고 반점 사실입니다. 요 앞이 한국남동발전이고요. 왼쪽에 저기가 한국 토지주택공사입니다. 여기 혁신도시는 11개 공공기관이 들어와 있어서 우리 경상국립대 다니는 학생들은 상당히 유리하죠.
가까이 있으니까 아무래도 관심이 더 많고요. 그런데 이 혁신도시라는 이미지 자체가 조금 아무래도 모든 물가고 그런 게 비싸다, 이런 이미지가 있기 때문에 좀 접근성이라는 게 좀 여기 진입을 하시기가 어렵다 생각을 하시는데 요즘은 그렇지도 않습니다. 거의 이제 진주는 위성 도시들이 다 이제 발달을 해 있기 때문에 신안동, 평거동이죠. 그 다음에 초전동, 그 다음에 혁신도시, 그 다음 그 역사, 신역사죠, 그죠? 예. 우리 그 가자 캠퍼스 앞쪽입니다. 그리고 정촌까지 지금 위성 도시들이 발달을 해가지고요. 구 이제 시내는 솔직히 텅텅 비었습니다. 그러니까 이 도시의 발전상을 보면 거의 외곽 쪽으로 다 발전하더라고요. 서울 쪽도 그렇죠. 경기도 보면은 분당, 일산 뭐 이런 쪽으로, 화성 이런 쪽으로 내려오지 않습니까? 그렇듯이 그런 것 같아요. 그래서 과거의 영화는 그리고 현재의 영화도 오래 가지 않는다. 화무 11홍이다 하는 말씀까지 한번 드려봅니다. 이 꽃이 참 예쁘네요. 자, 오늘은 출근하면서 한번 찍어보는 혁신도시 전경입니다. 자, 기후변화에 잘 대응해야 되겠습니다.